어, 지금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, 깨끗한 물에서 원래 장어를 잡으러 왔다가 장어 대신에 지금 참게를 잡고 있습니다. 참게. 재밌습니다. 아주 맨발로 이 물속에서 가만히 랜턴 비치고 있다가 참게가 오면 잽싸게 가서 딱 잡는데, 그거 잡아서 제가 좋아하는 분들과 함께 라면에다 넣고 끓여 먹든가 아니면 매운탕에 넣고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, 이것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. 정말 끝내줍니다. 저랑 같이 장어도 잡고 고기도 잡고 어, 참게도 잡고 싶은 분은 공일공 삼칠칠구 사일이팔로 전화주세요. 그리고 유튜브에서 나눔축구단장 김치수 아니면 김치수 단장 아니면 김치수 가수 검색 후 구독, 좋아요, 또 엄지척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어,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인산주겸 귀한 선물을 제가 하나씩 드리겠습니다. 저는 한번 약속하는 것은 반드시 지킵니다. 너무 끝내준다 여기. 한 마리만 딱 잡으면 이제 딱 룰라랄라 하면서 집에 가는데. <laughs> 참게야 일리 오너라.
여기 어디 있어? 내가 볼 때 여기, 여기.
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눈에 보일 거야.
어, 어. 거기 있어. 내가 볼 때 거기 위에 있다가 싹 들어갔어, 밑으로.
아, 이 물살이 세서.
밑으로 세가지고.
예.
그, 그 바위. 어, 그. 아, 여기서 또 내려갔네.
내려갔어요. 야, 잽싸게 내려간 거야.
아, 요, 요, 요 붙어 있는 거 아니야? 요 안쪽으로? 아유, 모르겠.
너무 세, 너무 세.
어, 꽤 컸어, 꽤 컸는데.
컸어요? 그러니까 빠르겠죠, 더. 이야.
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끝에. 여기, 여기 산에.
오! 이야. 참게야, 참게야. <laughs> 이야. 우와.
여기, 또, 여기, 여기, 또, 여기, 여기, 여기.
또 있어요? 또 있네?
바위, 바위.
우와, 한 번에 두 마리. <laughs> 이야.
야, 이거 내가 보기엔 많다, 야.
재밌죠?
빨리 집어넣어, 빨리 집어넣어.
예. 봉지 좀 열어주세요. <laughs> 아, 이제 오늘 목표 달성했네. 재밌네.
야, 고기가 안 가 있으니까 그 올라와 있던 거지, 뭐.
예. 예. 맞아요. 예. 이쪽에서 좀 잡다가 저쪽에서 잡다가 그냥 왔다 갔다 완전 신선놀음이에요.
그렇지. 응.
예.
씻어버리면.
예. 이게 또 맛도 얼마나 좋은데요.
그래.
이제 딱 이제 그 집에 가서 수돗물 틀어놓고 해금을 하루 정도 시켜야 돼요.
응.
그래야 이 내장에 있는 거 다 빼내요.
하루. 아. 수돗물에 담가 놓으라, 담가놔야 된다, 그러잖아.
예, 물을, 물을, 물을 졸졸졸졸 흐르게.
예. 그러면 뒤, 뒤로 나갈 거 아니야, 애들이.
그러면, 아니, 그 이제 망에다 담든가 아니면 못 나가게 위에다 볼 덮어야지. 와, 진짜. 너무 재밌다.
야, 그 보이네, 그게.
<laughs> 보이죠?
보니까. 어.
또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, 또.
아니, 아니, 이거 더, 더, 어휴, 더, 더, 더.